안녕하세요. 양평우리부동산 홍진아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바로 집 뒤로는 국유림 풍류산, 앞으로는 계곡과 벚꽃길이 펼쳐진 진정한 힐링형 단독주택입니다. 이 집은요, 주택 뒷면 전체가 국유림, 도보 1분 거리엔 맑은 계곡이 흐르고 진입로는 벚꽃 나무길로 둘러싸여 있어 계절마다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비선호 시설 하나 없이 조용하고 깨끗한 청정지역에 위치해 있어 전원생활을 꿈꾸셨던 분들께 꼭 맞는 입지입니다. 경기도 양평군 청운면 신론리에 위치해 있으며 서울 잠실역에서는 약 78km, 차량 1시간 21분 정도 소요됩니다. 청운면 생활권인 하나로마트, 용두 시외버스터미널, 면사무소 상가까지는 9.8km 거리입니다. 자연 속이지만 생활 인프라도 충분히 갖추어져 있습니다. 오늘의 주택의 매매가는 2억 2천만 원이고요. 대지 면적 130.68평, 건물 면적 31.4평, 경량 철골조로 지어졌습니다. 1층이 20.4평, 방 2개, 화장실 2개 구조고요. 2층은 별도의 계단으로 올라가서 11평으로 1.5룸, 원룸형 1.5룸, 방 하나, 거실 하나, 화장실 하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준공은 2015년 7월 24일로 지어진 지 한 10년 정도 되었지만 여기 매도자분께서 몇 년 전에 매수를 하시면서 내부 좀 손을 보셔서 내부는 거의 손볼 데가 없는 주택입니다. 향은 서북향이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 취사는 LPG로 합니다. 개별 지하수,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고요. 현재는 주말마다 계속 오시다가 조금 지금은 뜨문뜨문 오신다고 해요. 그래서 마음에 드실 경우 바로 입주도 가능하신 주택입니다. 경량 철골 구조의 외장은 사이딩, 그리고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 지붕으로 되어 있고요. 앞쪽에 비가림도 잘 되어 있습니다. 데크 위쪽에 비가림이 되어 있다 보니까 오래된 거에 비해서 데크 손상이 좀 적은 것 같고요. 올스텐 1년에 한 번 정도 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 앞마당 옆쪽으로 정자가 이렇게 있어요. 이 정자에서 시원한 수박도 드시고 물소리, 새소리 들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단점으로는 앞쪽으로 이렇게 집이 하나 있어서 좀 막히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 옆쪽으로는 전망이 또 시원하게 뚫려 있고, 여기 자체가 워낙에 다 산으로 둘러싸져 있는 청정 지역이다 보니까 이 집 하나 없었으면 더 좋겠지만 어쨌든 산이 다 워낙 많이 둘러싸져 있고 경치가 좋아서 그냥 한 그림의 일부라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택 우측에 위치한 국유림 쪽 보여드립니다. 현재는 요거 그냥 주말마다 쓰시다 보니까 개간하지 않고 사용하지 않고 계시는데요. 이웃분들 보니까 여기 개간해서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여기에 이렇게 작은 돌계단 놓으시고 개간을 좀 하셔서 국유지 부분 텃밭으로 사용하시거나 산나물 같은 거 좀 심어 놓으시거나 그렇게 활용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수가 잘 되게끔 배수관도 잘 많이 해 두셨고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이렇게 철제 빔으로 튼튼하게 해주셨습니다. 2층 내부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내부 들어가 보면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나옵니다. 도배도 참 깨끗하고요. 시스템 창으로 이중창으로 다 창이 되어 있어서 주변 모서리 쪽 제가 눈여겨봤는데 결로 하나 없었습니다. 주창은 서북향이지만 창이 여러 군데로 나져 있어서 남향 햇살도 들어옵니다. 주방은 이렇게 단촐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식탁을 하나 비치하시고 이렇게 의자를 놓으셔도 될 것 같은 공간입니다. 무엇보다 마음에 들었던 거는 주 생활하는 1층 공간에 방이 2개 있다는 점인데요. 안방도 이렇게 시스템 창호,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옆에 작은 방도 시스템 창호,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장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은 총 2개인데요. 욕조가 있는 화장실, 세면대, 도기, 욕조까지 아주 널찍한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거실 바로 옆쪽으로 이렇게 도기와 세면대가 있는 간단한 화장실도 있습니다. 화장실 모두 창문이 나져 있어서 곰팡이도 하나 없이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2층까지는 주차장을 지나서 이렇게 뒤쪽 길로 이동하시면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계단 가기 전에 우측으로 보일러실이 이렇게 있고요.
독립적인 계단입니다. 2층 문 앞에 서면 이렇게 국유림에 바로 접해 있어서 맑은 새소리를 바로 가까이에서 즐기실 수가 있고요. 구름다리 같은 거를 놔서 바로 이쪽 국유지 쪽으로 넘어갈 수 있게 해놓고 위쪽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2층은 이렇게 바로 현관이 보이고요. 2층은 전기 필름 난방으로 되어 있고 바닥이 좀 폭신폭신합니다. 2층 거실이고요. 거실과 주방이 함께 있는 원룸형 거실 구조입니다. 방은 별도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층에도 이렇게 화장실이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2층 같은 경우는 임대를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부업용으로 에어비앤비 같은 걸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내가 다 사용하되 2층은 별도의 작업실로 사용하신다거나 게스트룸으로 활용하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집의 주인이 되신다면 저를 좀 초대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주택에서 걸어서 1분 이내로 이렇게 맑은 계곡이 있습니다. 현재 갈수기라서 물이 많이 있지는 않지만 바닥을 보면 정말 다슬기가 새카맣게 붙어 있습니다. 다슬기 간에 좋은 거 아시죠? 이렇게 잠깐 내려오면 이런 계곡의 정취도 느끼실 수가 있고 2억 초반대로 만날 수 있는 아주 좋은 가성비 주택이 아닌가 싶습니다. 거리가 청운면 신론리라는 좀 거리간에 좀 멀다는 느낌은 들으실 수 있으시겠지만 2억 2천으로 만나실 수가 있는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3개의 이런 2층 집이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 이 집은 꼭 답사를 권해드리고 싶네요. 이 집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전화나 문자 문의 주시고요. 지금까지 양평 우리부동산 홍진아 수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